오늘 기분이 어떠세요?
좋아요.
좋아요?
오, 잘하고 있어. 기억해. 이렇게 살짝 해볼게. 그다음에 약간 이렇게 돌아가 있거든. 이렇게.
발을 봤는데? 내 발이 아니야. 저 발이 밖에 있어요. 나는 뭘로 변해 있을까요?
사자. 토끼. 토끼. 고양이.
우와. 잘했다. 와.
이제 꽃이 들고 있는 토끼래요.
아, 꽃 들고
결혼식 하러 가구나.
움직이는 다람쥐래요.
움직이는 입체적이다. 아, 꿀 들고 있는 곰돌이.
여기 놀이터예요.
엉터리예요?
이 핑크핑크한 거는 뭐예요?
토끼.
얘
토토로인가요?
친구.
백호가 바닷가에 혼자서 가서 놀고 있는 거예요.
해초랑 바위예요.
해초랑 바위.
이 안에 어떤 동물이 있을지 각자 상상해 볼 수 있게 만들었어요.
이거는 교수님이 그린 거고, 이건 제가 그린 거고, 이건 비담이가 그린 거고, 이거는 모르고 <laughs> 이건 어디서 왔는지 몰라요.
이불이고요. 이렇게 되고요. 이렇게만 있어요.
이 빗발로 정갈이 빵 쳤다가 튕겨가지고 새한테 쪼여가지고 다시 여기서 저기로 했는데.